그러더니 또 그 다음에 가니까 콜레스테롤도 좀 높으니까 오메가3를 들어간 거 콜레스테롤 약도 하나 먹으라고. 그럼 영양제도 하나 줘요. 그렇지.
나는 약 먹는 게 그냥 건강보조식품, 저기 비타민.
예.
그것만 두 가지인데 그것만 먹어. 하는 거야.
그랬더니 요번에 나도 두 군데서 피검사 했거든?
음.
피는 당뇨만 조금 높고 다 정상.
그 당뇨는 관리를 잘해야 돼.
당뇨병이 약간 의심된다고 나왔더라고, 소견.
그러니까 그때 몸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야.
잘하잖아.
술도 맨날 먹지 말고 그냥 주말에 한 잔씩 먹고.
맨날 누가 술을 먹냐, 뭐.
너 씨 맨날 거의 먹는 것 같은 거 어떤 데 먹었다 그러면 입에 댔다 그러면.
입에 대면 그렇지.
나는 집에서 술 먹으면은 막걸리 두 잔, 소주 두 잔, 그거야 땡이야. 근데 내가 좀 술 먹고 싶다 그러면 내가 혼자 산에 가가지고 그냥 밥 먹은 소주 한 병, 그 회 간단하게 해놓고 또 한 병, 끝이야, 이게. 아침에 뭐 해 먹었냐?
네?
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할 줄 알아?
일천이가 해줘.
아유, 난 그거 씨발 일찬에 술 안 먹는 거 보면 참, 그거 신통하다 그래. 아유, 술 그냥 딱 끊냐. 술보단 담배를 끊어야 돼.
근데 요번에 내가 심폐검사 했는데
어,
안 좋긴 안 좋더라고.
그래?
그거 그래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어, 어,
해갖고 참고 있고 하는 거 그게 힘들더라고.
어, 어.
이걸 내물고 기다려야 돼.
어.
그 기다리지를 못하겠어.
아, 그래, 숨이 차다는 거지, 그게.
이렇게.
스톱 해가지고.
그리고 계속 있어야 돼.
그래, 그게 힘들지.
응,
그 폐활량이 적다는 거야, 빨리 저거 하면은.
응, 응. 그 어떤 사람은 진짜 힘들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해녀들이 폐활량이 좋잖아.
응?
해녀들이 폐활량이 좋잖아. 물 나오는 거.
그러니까 여기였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기 가면은, 저기, 저기 가면 또 물 좋은 데 있어.
우리가 여기서 실러. 그 담배라도 끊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너는 아주 독한 놈이야. 씨발, 담배 끊는 거 보면. 아유. 그때 나하고 너네 집에서 지하실에서 담배 그게 마지막이었잖아, 그지?
응.
<laughs> 아유, 씨.
건선이 아버지 돌아가.
아, 그때 거기 건선에 들어가신 다음에 갖고 그랬구나, 맞아.
응, 응.
네 차로 가가지고, 그지?
독하지.
독하지, 독해.
응. 지금도 피부 멀쩡히 나는 충분히 필 수 있어.
그래, 와이프 때문에 안 피우는 거 아니야.
응.
근데 담배 피우면, 아유, 집안에 냄새 다 나. 나도 담배를 피우지만은, 다른 사람 담배 피우고 그 옆에 내가 있으면, 아유, 그것처럼 역한 게 없어. <laughs> 그런 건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 되는데.
좀 봐. 멧돼지 발자국.
그래, 맞다. 몇 달 전에 고난이겠지, 뭐. 일찬이는 참 손재주가 좋아, 그제? 아유, 손재주 정말 좋아, 그럼. 아유, 그건 어떻게 할지 그거 해놓는 거.
걔는 조경 쪽으로 했어도 벌었을 거야.
어. 조경 쪽으로 했어도 걔는 성공했어, 걔는 정말로.
응.
아유.